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물건을 추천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여러분들 뭐 학교 다닐 때 수도권에서 학교 다니신 분들은 MT 장소로 최고의 장소였다고 뭐 생각 들죠. 대성리하고 또 강촌이 되겠습니다. 저도 강촌은 여러 번 놀러 갔다 온 경험이 있는데요. 그 강촌에 있는 펜션 경매 물건입니다. 펜션 경매 물건입니다. 규모도 좀 적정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유찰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개요입니다. 경매 개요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1 타경의 3362호입니다. 3월 13일 춘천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소재지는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 방곡리 252-땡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7억 9,426만 9,110원이 되겠고요. 여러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현재 감정가격의 약 4분의 1 가격인 24%입니다. 그래서 1억 9,070만 4천원이 현재 최저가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991제곱미터 약 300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538.15제곱미터 162.79평 정도 됩니다. 2004년도에 건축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를 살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법원이 경매 사이트 있죠? 법원 경매 사이트라고 있습니다. 그 사이트에서 또 유의할 사항들 조금 더 한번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고 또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1만 3,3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렇고요. 일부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필요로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지목이 아직까지 전인 경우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원상복구 명령 이런 것들 다 예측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일부 제시 건물이 있는데요. 이 건물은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미리 검토해 보셔야만 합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춘천 시내가 되겠고요. 네, 한강이 되겠죠. 북한강이 되겠습니다. 북한강이 이렇게 되어 있고 붕어섬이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강촌 IC가 되겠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죠. 네, 이곳이 바로 강촌이 되겠습니다. 강촌에 뭐 테마랜드 여러 가지가 있죠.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강촌 IC에서 강촌 가는데 그 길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강촌역은 여기 있고요. 강촌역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다음에 김유정역 이렇게 되겠죠. 바로 이곳에 있다. 강촌역에서 가깝고요. 바로 강촌 인근에 있는 강촌에 많이 놀러 오는 분들을, 뭐 여행 오는 분들을 위한 펜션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위성사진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여기 남산일 교차로라고 있네요. 이곳이 이제 남산일 교차로 4차선 도로군요. 이전에 제가 다닐 때는 여기 2차선 도로라서 굉장히 좁았는데 아주 도로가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바로 이 산 아래에 있는 이곳에 있는 펜션입니다. 펜션 여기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그죠? 여기도 펜션이 있고 여기도 펜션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강촌의 번지점프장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강촌천이 있고요. 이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펜션 입지로는 너무너무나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네, 이런 모습이 되겠죠. 로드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경매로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저 멀리 네, 번지점프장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현재는 운영이 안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이제 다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 그 옆에도 지금 펜션이 있고 이곳에도 펜션을 아주 멋지게 지어놨습니다. 그죠? 토지 면적이 300평 정도 되는 면적이죠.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펜션을 여러분들이 잘 운영을 하시면, 그죠? 운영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건 옆집이고요. 네, 주변 환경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바로 이 펜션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방금 전에 보셨던 모습이죠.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간 입구가 되겠고요. 아주 잘 돼 있죠. 네, 이제 이렇습니다. 앞부분은 이제 정리를 좀 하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물건이다. 네, 이런 것이 이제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네, 이런 것은 아마 바베큐하는 야외 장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뒤에 보면 수영장도 있네요. 수영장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은 뭐 저거 되겠죠? 관정이 되겠죠? 지하수 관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야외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이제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창고 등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 이제 주차장이고요. 네, 이렇게 수영장도 있죠. 뭐 간이 수영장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은 이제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부분, 바베큐 파티장이 되겠죠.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공간도 있고요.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네, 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된 부지에 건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300평 부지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강촌역 근처에 있는 펜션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 펜션 경매 물건인데 지금 현재 감정가격의 약 4분의 1 이하의 가격에 지금 현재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좋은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